안녕하세요. 달라스에서 아동발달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애나킴입니다. 이제 저는 어학연수랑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미술 공부하는 걸로 목표를 삼아서 미국에 왔는데 어, 생각보다 미국 생활도 잘 맞고 운이 좋아서 영주권도 이제 취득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텍사스 주립대학 음, 대학원에 이제 지원했을 때는 이미 영주권자였기 때문에 어, international student랑 어떤 입학하는 과정이 조금 달라요. 음, 근데 제가 이제 대학원을 선택할 때 기준을 무엇으로 삼았냐면 저만의 리스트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학교 랭킹을 본 것도 아니고 뭐 학교의 name value를 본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배, 대학원에 들어가서 배우고 싶은 거를 이제 쭉 리스트 한 열 개를 만들었죠. 그리고 대학원을 졸업하면은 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떤 제가 꿈꾸던 프로그램을, 그러니까 어떤 그러니까 영유아 발달 촉진을 위한 어떤 어떤 정책 플랜 같은 거를 제 스스로 만들었던 거예요. 대학원 입학하기 전에 이런 거를 꼭 하고 싶다. 이제 그런 어떤 계획을 세웠어요. 그래서 그렇게 세워서 이제 거기에 맞는 학교를 미국 전역에 있는 학교를 이제 하나씩 다 찾아봤죠. 일단 구글링으로 먼저 찾아보고 뭐 랭킹닷컴도 찾아보고 여러 가지 통해서 이제 찾아봤습니다. 어, 그런데 되게 운이 좋게도 너무 신기하게도 저희 집에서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어, University of Texas at Dallas에 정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부합하는 대학원 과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 UT 달라스 이제 학교 투어도 신청하고 그리고 저희 학과 이제 academic advisor도 이제 만나서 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대학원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그래서 어쨌거나 그린 카드가 있었기 때문에 in-state 신분으로 학교를 지원했고요. 대학원에서 사귄 친구는 캐나다에서 유학 온 친구였어요. 이제 그 친구는 international student였죠. 그래서 이제 international student는 어떻게 지원하나 봤는데 크게 다르지는 않더라고요. 뭐 조금씩 뭐 어느 정도 차이가 비영, 비영어권, 그러니까 영어를 사용하지 않는 국가에서 온 친구들은 뭐 토플 점수 정도 내는 그 정도 차이는 있긴 한데 대부분 뭐 장학금이라던가 여러 구성, UTD 같은 경우는 비슷했어요. 근데 이런 어떤 시스템은 학교마다 좀 다르더라고요. 뭐 유학생한테 장학금을 더 주는 학교도 있고 뭐 아닌 학교도 있고. 근데 UTD 같은 경우 특히 저희 학과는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 친구가 이제 캐나다에서 온 유학생이라고 했는데 그 친구가 캐나다 랭킹 일 위인 대학을 나왔어요. 어, 토론토 University 나왔고 전공은 biology 계열이었어요. 어, 어쨌건 꽤 공부를 잘하는 친구였고 경력도 저보, 그러니까 경력이 병원에서 리서처로 이제 일했던 경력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처음에는 제가 지원한 학과에 이제 같이 지원을 했는데 음, 좀 학교에서 안 맞는다고 음, 그 학과 원하는 학과는 이제 좀 거절하고 다른 학과로 이제 권유를 했대요. 어, 저희가 이제 저 대학 다녔던 이제 대학원 전공은 Human Development Early Childhood Disorders라는 이제 학과인데 아이의 어떤 typical한 development도 공부하고 atypical development도 공부하고요. 또 policy라던가 어떤 사회 전반적인 제도, 뭐 family financial issue 같은 것도 다뤄요. 그러니까 영유아의 아이들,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자랄, 자랄 수 있는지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거를 연구하는 학과예요. 아이가 행복하려면 부모도 행복해야 되고, 부모가 행복하고 아이를 잘 키우려면 이제 경제적인 문제도 해결돼야 되고, 이걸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가, 지금 사회에서 어떤 부분이 문제인가, 이런 전반적인 것을 다루는 학과거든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유티디가 요즘에 굉장히 라이징하는 학교라서 걱정을 많이 했어요. 제가 이제 내세울 수 있는 경력은 이제 daycare랑 몬테소리 school 또 art class 하는 이제 아이들에 관련된 일은 하고 있지만 이게 과연 대학원에 갈 때 플러스가 될 수 있는 요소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좀 자신이 없었거든요. 오히려 토론토 University 나온 제 친구가 훨씬 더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일단 name value가 엄청 높은 학교를 졸업했고 또 어, 대학 달라스에 있는 꽤 큰 병원에서 리서처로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친구가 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 합, 합격하고서 이제 어드바이저에게 이제 저희 둘이 함께 오피스 찾아가서 물어봤어요. 그래서 도대체 우리 학과는 사람을 어떤 기준으로 뽑길래 나는 되고 내 친구 토론토 University 나온 친구는 안 된 거냐라고 이제 저희가 이제 물어봤죠. 왜냐면 그 친구도 굉장히 궁금했었어요. 그래서 가서 물어봤는데 어, 미국 대학원에 가장 미국 대학원에서 학생을 뽑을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이 학생이 과연 이 학과에 얼마나 큰 흥미를 가지고 있냐를 본대요. 그래서 인제 어 자기 소개서 같은 거 이제 작성해서 내잖아요. 그것도 보고 저 같은 경우는 resume도 따로 냈었어요. 그러니까 뭐 입학하는 과정에서 resume 내는 거는 없을 거예요. 근데 저는 학교 투어하면서, 그러니까 입학하기 전에 입학 서류 내기도, 그러니까 지원 서류 내기도 전에 학교 투어를 하면서 어 거기 우리 학과 어드바이저를 만난 거예요. 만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고 좀 팁도 얻고 하면서 어, 내가 오늘 resume 갖고 왔는데 이 resume를 너한테 주면 교수님들이 보실까 하면서 이제 제가 먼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드바이저가 그 좋은 생각이라고, 교수님이 너 resume 다 이제 리뷰할 거고 만약에 너가 apply 한다면은 교수님이 너를 기억해 주실 것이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이제 어드바이저에게 제 resume 이제 전해주고 그러고 나서 좀 한참 있다가 어플리케이션 작성해서 이제 냈죠.
근데 어드바이저 말로는 그게 굉장히 좋았었대요. 왜냐면 교수님들이 저를 먼저 인지한 상태에서 어플리케이션을 보고 아, 얘구나 라고 이제 알고 계셨고, 또 제 어떤 커리어가 저희 학과에 잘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제가 이제 daycare나 몬테소리 일할 때 삼, 사 세 반에서도 일을 했지만 신생아, 그러니까 영유아 반에서도 이제 교사로 일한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 꾸준히 오랫동안, 그리고 제가 이제 장애가 있는 아이들을 위한 volunteer 했다는 거, Head Start 프로그램에서도 이제 바-, 어, volunteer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volunteer 한 모습들도 이제 다 좋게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단순히 어떤 학생의 성적만 보고서 뽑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어떤 인생의 흐름을 보고 대학원에서는 이제 뽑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정말, 이 학생이 정말 우리 학과에 적합한 사람인지 보고, 정말 적합하다면 이 친구가 이 학과를 이제 무사히 졸업할 수 있는가라고 이제 고민해 보시고, 그 다음이 조-, 학과를 졸업했을 때 관련된 분야에 취직을 잘 할 수 있을 것인가, 이제 이런 거를 보고 염두하면서 학생을 뽑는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내세울 만한 큰 경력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저희 학과랑 정말 잘 맞았죠. 그래서 제 입학하고 보니까 저랑 비슷한 경력을 가진 친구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음, 오히려 그래서 캐나다에서 온 친구는 그 저희 학과를 끝까지 포기 못하고 다른 학과도 음, Applied Neuro, Neuroscience, Neurology 이쪽으로 이제 했는데 저희 학과 수업을 계속 계속 듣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듣다 보면 교수님이 봐줘서 전과가 되지 않을까라고 <laughs> 했는데 결국은 저희 학과는 못 오고 그냥 사이콜로지 쪽으로는 이제 빠졌습니다. 그래서 미국 대학원에 지학, 음, 지원하실 때 학교 성, 그러니까 뭐 테스트 토플 점수도 중요하고 GRE 점수도 중요한데 합격 여부를 놓고 보면은 어, 이 학생이 정말 이 학과를 너무 원하고 학과에 정말 잘 맞고 학과 공부 잘 따라갈 수 있고 학과 이제 졸업하고 나서 관련된 일을 할 거라는 어떤 확신을 주는 것이 합격의 가장 큰 요, 어, 요소입니다. 그리고 토플 같은 경우는 학교에서 이제 기준 점수를 줄 거예요. 팔십 점이면 팔십 점, 백 점이면 백 점 주는데 딱 그 점수만 맞으면 됩니다. 뭐 그 점수에서 뭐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이상 거의 다 붙여준다고 저는 들었어요. 이게 뭐냐면 토플은 그냥 영어 실력을 검증하는 거라서 팔십 점 커트라인이면 팔십 점이면 돼요. 뭐 백 점 굳이 맞으실 필요 없습니다. 대신에 지알이는 잘 보시는 게 이제 장학금 받을 때 유리해요. 합격 여부보다는 장학금을 받을 때 이제 지알이를 기준으로 많이 주기 때문에 international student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알이를 잘 보시는 게 이제 중요하죠.
어, 그리고 이제 입학을 하셨는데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입학할 때부터 장학금은 없다라고 이제 못을 박았어요. 교수님들도 그렇고 관계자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장학금이 없다고 생각하고 입학을 했는데 없는 건 아니에요. 뭐 랩실에서 일을 할 수도 있고 한 학기 정도 다니다 보면은 이제 다른 학과 교수님들이 와서 이제 학생들을 이렇게 헌팅하듯이 컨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학교에 사실은 뭐 석박사 통합 프로그램이 있는데 너가 지금 석박사 통합 프로그램으로 돌리면 뭐 학비도 무료고 뭐 생활비도 지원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컨택이 와요. 그러니까 꼭 장학금을 원하는 만큼 받지 못해도 일단 합격하고 나서 학교 생활 하다 보면은 또 다른 장학금 기회가 있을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원하는 대학에서 뭐 충분한 장학금 받기 힘들다 하시더라도 좀 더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세요. 혹시 다른 기회가 있거나 다른 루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본인이 대학, 대학원에 이제 지원했는데 장학금을 충분히 못 받았다 해도 그게 본인 능력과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어떤 말씀, 이게 무슨 말씀이시냐, 아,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고 싶은 거냐면요. 이게 대학교마다 그 해에 어, 펀드가 되게 달라요. 어떤 해에는 펀드 충분히 받을 수도 있고 어떤 해에는 이제 펀드가 좀 부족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펀드가 부족한 해에 지원하셨으면은 본인의 능력과 상관없이 이제 장학금을 받기 어려우실 수 있는 거고요. 어떤 해에는 되게 펀드가 충분히 되게 그래서 넉넉하게 이제 남아서 이제 그럴 때 지원하면은 이제 장학금을 받으면서 입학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해지죠. 어떻게 보면 본인 능력이라기보다는 운이 많이 따르는 케이스가 바로 장학금 지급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다양, 올해 안 되면 뭐 내년에 해보는 것도 한 방법이고요. 꼭 어떤 특정 학교만 목표로 하신다기보다 좀 다양한 학교에 이제 지원하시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어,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도 이제 브룩헤븐 커뮤니티 칼리지 다니고 이제 학생들이 뭐 대학원은 아니지만 학부 이제 편입을 하는데 그 해에 이제 달라스 지역에 이제 몇몇 public 어, university가 있는데 그 해에 어떤 학교가 유난히 펀드가 많이 받았다, 펀드가 되게 잘 됐다 하면은 학생들이 다 그 학교로 몰려요. 왜냐면 펀드가 많다는 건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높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만약 어떤 학생이 어, 유티 달라스를 오고 싶다. 근데 유티 달라스에서는 펀드가 없으면은 그냥 다른 학교 가시던가 아니면 올해는 펀드가 없는 거니까 내년을 노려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장학금 같은 경우는 뭐 내가 되게 열심히 했는데 대학 쪽에서 장학금을 안 줬다, 내가 뭐 부족했나 이렇게 생각하실 건 없고요. 그냥 그 해 학교에서 좀 펀드가 부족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좀 더 맞으실 거예요.
아, 네, 저는 그래서 대학원을 어떻게 보면은 어, 저에게 정말 잘 맞는 학교를 골랐고 학과도 저에게 잘 맞았고 어, 되게 자신은 없었는데 어, 뭐라고 해야 될까? 학교 투어 돌면서 어드바이저를 만난 게 굉장히 신의 한 수였어요. 어드바이저한테 많은 조언을 구했고 어드바이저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조언을 해주는데 정말 어, 그 학과에 딱 맞는 조언을 저에게 해주죠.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가능하면 좋은 학생을 잡고 싶어 하기 때문에 뭐 어드바이저한테 물어본, 물어봤을 때 엉뚱한 얘기를 해주지는 않아요. 정말 정확한 정보를 주시고 가능하면 도와주려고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계신 분들 중에서 어떤 학교, 되게 특정 학교 가고 싶고 이제 그 학과에 대해서 궁금하다 싶으면 한국에 있는 유학원을 통해서도 정보를 얻으실 수 있겠지만 그 학교 아카데믹 어드바이저한테 이제 이메일이나 전화로 물어보시는 것이 정확한 정보를 얻는 어떤 가장 어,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저는 대학원 졸업했고 어, 사실은 대학원 졸업하자마자 얼마 안 있다가 코로나가 터졌어요. 그래서 어, 좀 코로나가 미국에서 되게 어떻게 보면은 너무 크게 퍼져가지고 어, 직장을 잡는데 어, 무엇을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 UTD, 그러니까 텍사스 주립대학 졸업하고서 어, 플로리다 텍에서 또 다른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립대학도 나오고, 그러니까 텍사스 주립대학도 나오고, 이제 플로리다 텍도 이제 공부를 하게 된 거죠. 음, 저는 이제 드리고 말, 드리고 싶은 말씀이, 만약에 대학원을 생각한다라고 하시면, 음, 많이 대학원을 생각하고 있는데 본인이 가진 게 조금 자신이 없다 싶으시더라도 일단 도전해 보시고, 어, 자신이 가진 걸 잘 활용해 가지고 학교에 지원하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세요. 그리고 학교에 있는 어드바이저는 항상 이제 도움을 주는 존재라고 생각하시고 그분들한테 계속 물어보시고 정보를 얻고 이제 도움을 요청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제 미국에서 대학원을 입학하게 된 것, 그리고 뭐 고르게 된 계기, 그리고 어떻게 다녔는지, 뭐 어떻게 졸업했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미국 대학원 진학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스칼라십이 안 됐다 해도 그게 본인 능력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학교만 너무 노리지 마시고 좀 다양한 학교 노리시고 올해 안 되면 내년에도 한 번 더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어떤 지인은 원하는 학교가 있는데 그 학교가 스-, 어, 펀드가 되게 안 됐어요. 몇, 몇 학기 동안. 그래서 한 삼, 사 학기 기다렸다 간 지인도 있어요. 그래서 본인 상황에 맞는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좀 더 기다렸다 학교 가실 수 있는 분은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는 게 좀 힘드시다 싶으신 분은 좀 다양한 지역에 있는 다양한 학교에 지원하셔가지고, 어제 펀드가 많은 학교 이제 잘 걸릴 수 있도록 이제 그런 방법 쓰시는 것도 예, 괜찮죠. 저는 추천합니다. 오늘 대학원에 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해드릴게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